안녕하세요, 아트레입니다. 오늘도 디올뉴 싼타페 MX5 차량의 투톤 시공을 할 거고요. 사이버 세이지 펄이라는 차량이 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색깔은 이렇게 약간 은은한, 그늘에서 봤을 땐 약간 카키 느낌? 이 차량의 루프와 사이드미러 커버 변경으로 해서 투톤 시공이 될 겁니다. 선생님께서 이 차량도 투톤이 잘 어울릴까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왜냐면은 화이트 차량만 이 시공된 걸 많이 보셔가지고, 그래서 이 차량도 이렇게 후측면의 뒤태와 루프 이런 쪽이 바뀌면 어떻게 보이는지 같이 남겨 놓을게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뿅.
안녕하세요, 아트레입니다. 디올뉴 싼타페 MX5 사이버 세이지 펄의 투톤 블랙 PPF 시공이 완료되었고요. 약간 도장면이 맨날 흰색 차량만 보다가 이 컬러가 들어왔는데 약간 톤 다운이 돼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투톤하고 어울리는 느낌이 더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살짝만 이렇게 보면 흰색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나죠? 많이. 그리고 트렁크에는 여기 일자 라인 줄 하나 이렇게 그어 드렸습니다. 이걸 좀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더 넣어 드렸고, 하늘이 이렇게 선명하게 다 나오죠. 물론 마감도 꼼꼼하게 잘 해드렸습니다. 하늘이 선명하게 잘 비쳐요. 오늘 날씨도 이렇게 맑아갖고 보시면은, 그리고 선루프 쪽 이렇게 넘어가는 라인까지 이쁘게 시공이 잘 됐습니다. 이렇게 또 한 대의 싼타페 MX5 차량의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